1990년 미국 폴란드 출신 가수 얀 레반은 어른들을 상대로 공연을 하고 물건을 팔고 있습니다. 얀 레반 Masterpieces o 그렇게 노인들 사이에선 유명 인사가 되어 있었죠. 얀 레반 or j Whatever you like nobody said the same way. Can I get a picture with you? Of course. <놀람> say cheese. 마전 장사를 하는 연에게 밴드의 중심인 미키가 찾아왔습니다. 그런데, Talk in g the band. What? b e c a u s e t h a t s You and me, we are a team. We d o n t make enough money, okay? I'm done. I'm out. 쇼앤 차는 돈벌이에 지친 미키와 밴드는 더 이상 버티기 힘들었습니다. I still bring home c h u m p change. Bonnie and Steve are thinking about quitting too. 미키 미키 we are on our way! The booking fees are too small hey, and you made the band too big! Look at him! Look at him! Look at him! l 함께 k at him! Look at him! Look 니다 him! Look at him! Look at him! Look i m l o Look at h o o k a o 투자를 하는 사람들에게 12%의 수익을 약속하게 되죠. 제안을 들은 부부는 최고의 조건에 투자를 하지 않을 이유가 없었습니다. 그렇게 가까운 사람들에게 시작된 투자는 금방 소문이 났죠. 얀레반 밴드의 공연을 즐기는 노인들은 거의 모두가 투자금을 넣기 시작했습니다. 그렇게 들어온 돈으로 여러 가지 사업에 손을 뻗을 수 있었죠. 그리고 지금까지 함께 고생한 밴드에게도 조금 더 챙겨줄 수 있게 되었고요. 그렇게 시간은 흘러가는데 수사당국에 제보가 들어왔습니다 사람들에게 계속 투자를 받고 있는 얀이 아무래도 폰지 사기 같다는 신고였죠 증권거래감독관 로운 에드워즈가 직접 얀을 찾았습니다 그런데 아직 문제의 심각성을 모르는 얀 레반 모든 투자자들이 100% 만족합니다 It's illegal and you can go to jail As of today, you have to give all that money back to your investors Okay, no problem So happy we got a chance to sit down and sort this thing out 이제야 상황을 정확하게 알게 되었죠 당장 발등에 불이 떨어진 야한은 지금까지 받은 투자금을 계산하는데 현재 남아있는 돈으로는 도저히 감당할 수 있는 금액이 아니었습니다 당장 투자금을 돌려줄 방법은 없었고 자신만 바라보는 식구들을 생각하면 더욱 힘들었습니다. Marla told me the came today. 장모님의 매서운 눈초리도 무서웠고요. No, on. I'm you, okay. 그런데 다음 날 처음 투자를 시작한 부부가 찾아왔습니다. 아무래도 벌써 소문이 난것 같네요. We got 그런데 we want to invest more money in Jan Lewin show gifts. 투자금을 늘린다고 합니다. 그것도 5만 달러라는 거금을 말이죠. You really like investing with Jan Lewin? Good investment for us regular people. We w e n t in. I'm going to be right back. 곧 죽을 것만 같았던 얀은 곧바로 새로운 회사 이름으로 바꾸고 투자를 더 유치하게 됩니다. This is big time of growing for business. I work e d 20 times hard for you. 그렇게 다시 살아났죠. 그런데. Mr. Lawan, Ron Edwards, we're calling to follow up. I r e t u r n all money to investors in Yanlavan Show Gifts. Thank you, Mr. Lawan. To you too, my brother. How I make all this money? 야는 지금까지 투자받은 금액을 모두 돌려줬다고 했지만 아직도 그대로였습니다. 돈을 마련할 방법을 궁리하는데. Welcome to Warsaw. Buongiorno, Buongiorno. We in Rome, and today we're g o i n g to meet Pope. 교황을 직접 만나는 패키지여행을 만들어 로마에 왔습니다. 그런데 사람들이 식사하는 사이 돈을 챙긴 얀은 아무 대책도 없이 이곳에 왔고, 교황과의 만남을 위해 뇌물을 챙겨 바티칸으로 향합니다. 결국 뇌물을 사용해 만남을 약속 잡았는데 어째 불안하기만 합니다. 그런데 이때 그토록 기다리던 교황이 이곳에 왔습니다. 평생 잊지 못할 추억을 만든 사람들 모두가 행복한 시간을 만들었고 얀 또한 다시 살아난 기분이었죠. 그리고 놀라운 경험을 한 사람들은 모두 얀에게 투자를 하고 싶어 했습니다. 이렇게 기쁜 날엔 샴페인이 빠질 수 없겠죠. 이때 You're a liar. 사람들을 속인 얀에게 실망한 미키는 참을 수 없었습니다. 내가 말할 게 있다면 내가 믿을 거야. I'm not liar. 하지만 양과 말싸움으로 이길 수는 없었죠. Man. o so make something happen. I give you the power. I I always wanted a stage name. I want to be called um Mickey Pesas. 자신은 나약해 보이는 이름이 싫었던 미키는 오늘부로 다시 태어났습니다. Okay. Mickey starts want to be called Mickey Pesas. You are Mickey Pesas. 5년의 시간이 지나는 동안 얀레반의 밴드는 더욱 커져만 갔습니다. <목소리나> 언제나 사람들로 가득 찬 공연. 그런데 이때... <목소리나> 드디어 얀의 앨범이 그래미상 후보에 올랐습니다. 하지만 얀부부는은 그래미 시상식 참석에 만족해야만 했죠. 그들 친구들은 말라를 부러워하는데. 그 이유가 얀의 아내였기 때문이었죠. 언젠가부터 자신의 존재가 없어진 말라는 결심했습니다. 미인대회에 참가하겠다고 하는데요 가족들 모두가 반대를 하지만 야는 그녀의 마음을 이해해주었습니다 그뒤 말라의 대회 준비를 위해 또큰 돈을 지출하고 말았습니다 드디어 대회는 다가왔고 버스까지대전에 <laughs> <사키 시키> <laughs> 사람들과 함께 말라를 응원하기로 합니다. 대회는 시작되고 쟁쟁한 참가자들 사이에서 말라의 존재는 보이지도 않았죠. 그런데 야는 또 분주합니다. From Newberg, Connie 누가 봐도 우승을 확신하는 후보가 2등을 하고 Goes to Marla <laughs> 말도 안되게 말라가 우승을 합니다 What What? 하지만 대회 관계자들은 이해하기 힘들었죠 그렇게 끝나나? 싶었는데 미인대의 스캔들은 걷잡을 수 없이 커지고 really 뇌물로 인한 결과 조작에 의심을 받자 사람들은 투자한 돈을 빼기 시작합니다 가장 큰 투자자 에드와 아니타도 투자금을 회수하려고 합니다 그런데 Okay, let's see where we are. Roof bigger than ever and venture is so big. It's 20%. 20%. It's not forever, b u d y It's the 20% investment. We're keeping our money with you. 투자금을 돌려줄 방법이 없었던 야는 수익금으로 올려 간신히 시간을 벌었습니다. 하지만 Do you remember someone named j a h n Lloyd? 돈을 돌려받지 못한 사람들의 신고가 들어오자 다시 조사가 시작됩니다. Won $60,000 with him and now he won't return their calls. 한편 양과 밴드는 쉴 시간 없이 공연을 위해 먼 길을 이동하는데 사고가 나게 되고 아들 데이빗이 크게 다쳐 의식이 없습니다. It should be me. It's l b e u s me. 자신의 욕심과 잘못된 행동으로 아들이 벌을 받았다는 죄책감이 몰려왔죠. It's all my fault. No, I do bad. I need to be punished. But I beg you, God. 차라리 자신에게 벌을 달라고 기도할 때.

90년대 미국에서 다단계 폰지 사기로 수많은 피해자를 만든 아수얀 레반의 실화를 담은 이야기 폴카킹이었습니다. 주인공 잭 블랙형의 대체불가 연기로 가볍게 접근할 수 있는 이야기 폴카킹은 넷플릭스에서 보실 수 있는데요. 영상에 다 담을 수는 없었지만 쉴틈 없이 변하는 얀의 상황과 주변 인물들의 이야기. 그리고 영화 후반부 교도소 생활과 함께 남겨진 가족들과 피해자들의 갈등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laughs> to fund his business and then he pay investors interest my promise to y o 영상을 준비하면서 저도 폰지가 사람 이름이란 걸 처음 알게 되었는데요. 물론 그 이전에도 있었던 방법이지만 1920년대 찰스 폰지의 사건이 워낙 규모가 커 명칭이 되었다고 합니다. Are you taking investments in something called the Jan Luan? All investors 100% satisfied. It's illegal, and you can go to jail. 우살주있에지도크작 어렵지 않게 피해자들을 만날 수 있는데요. 나는 보이스피싱과 스팸의 공해 속에 노출되어 살고 있는 지금. 없고 간절한 사람들의 상황을 노린 악랄한 범죄는 제발 사라지길 기도합니다. 넷플릭스 오리지널 폴카킹 추천하면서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we